예, 유튜브 친구분들 제가 이, 이, 지금 사단, 사만 다이아 영변도에 지금 실패, 영변도전 실패했고요. 지금 예, 다시 한번 사만 다이아 더 충전해서 분주님이 지금 다시 한번 또 사만 다이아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아, 맞다. 잠시만요. 아, 아, 환경 나왔구나. 조금만 소리 키울게요. <clears throat> 아, 사만 다이아. 총 팔만 다이아. 안돼. 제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게 뭐야. 또 시작이 왜 이래 이거. 아, 이거 조금 빨리 가볼게요. 아, 잘 안되는데. 인형, 예, 인형, 예, 이따 인형 좀 남길게요. 인형. 아, 인형은 나중에 한다고? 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 오! 실버 섀도우. 아유, 그래도 하나 난. 아, 이걸, 이걸, 이걸로 하면 안 되는데. 이걸로 좋아하면 안 되는데. 우선 희귀 하나 나왔고요. 아, 또 나, 어, 또 나왔어요. 사냥꾼 리델.
황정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스 사냥꾼 리델 또 나왔어요. 연타 희귀 두 개. 이러다 영웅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감 좋아. 이러다 영웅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 이러다 영웅 나오는 거예요. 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중복 하나. 아, 그게 불편하시대요, 시청자분들이. 예, 하나씩 하나씩 해주는 건 좀 그렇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아, 아, 또 났어요. 또 났어요. 또 났어요. 또 나, 희귀 또 났어요. 이제 영웅 나올 때 됐어요, 이제. 제발. 한번 리셋할까? 리셋 한번 할게요. 명중 엠피 리셋, 리셋 한번 할게요. <clears throat> 와, 그래도 희귀 이번에, 이번에는 희귀 좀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 형님 지금 흐름이요. 근데 약간 지금 희귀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요. 이제, 이제는 영웅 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제는 희귀가 많이 났으니까 이제 영웅 달라고 한번 하, 해보려고요. 이제 희귀가 많이 나왔으니까요. 이제 영웅으로 한번.
월드샤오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바포라도. 아, 그니까요. 바포라도. 택진형님, 저도 좀 영변 한 번만 나오게 해주십시오. 팔만 다입니다. 팔만 다이 언니. 팔, 팔만 다입니다. 제발. 제발 염소라도. 아. 어, 합성도 있긴 있는데 지금. 아, 제발. 제발 하나만 주지.
와, 제발. 와.
북극곰탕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추천 감사합니다. 와. 아. 와. 와.
외로운 늑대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제발 좀. 아, 야.
통큰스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좀 렉이 심해요, 지금. 아. 와. 야. 와, 안 나왔네. 팔만 달을 했는데. 와. 히포야. 아. 히포야, 이거 변신 합성할까? 아, 어떡해. 아, 아, 합성, 합성, 합성할게요. 아, 히포야, 히포야, 합- 합성할게. 그 물어봐.
캔나 사후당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비우거.
어. 자, 여러분들 합성 갈게요.
캔나 사후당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비우거. 캔나 사후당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어, 그 중복, 그래도.
비우거.
아,
캔나 사후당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비우거.
그냥, 그냥 X 누를게요. 이렇게 많았어? 와.
캔나 사후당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와.
비우거.
뭐 이렇게 많어? 이거, 이거 다 지금 안, 지금 X 누르면 다, 다 돌아가는 거죠, 여러분들?
캔나 사후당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비우거. 캔나 사후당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비우거.
엄청난데, 지금? 합성이?
캔나 사후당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와.
비우거.
엄청 많다, 많기는, 많기는. 와. 이젠 이번, 이번 할게요. 번개! 번개야! 그렇지!
오, 암살군왕 슬레이브 실버헤드. 와. 야. 오, 컬렉 또 명중 하나. <coughs> 중복. 아, 뒤에 것도 있었어요? 아, 뒤에 것도 있었다, 이렇게.
돼지국밥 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나 처음 돌려봐, 이렇게. 와. 와. 뒤에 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뒤에 걸? 무슨 말이야, 뒤에 거라는 게 무슨 말인 거야, 도대체? 뒤에 걸 어떻게 돌아, 돌리는 거지? 와, 근데 진짜 많다, 많기는. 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팔만 다이아 지금 영변 안, 안 나와서 지금 합성 중이거든요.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 제 유튜브 비제이 궁다 검색하시면 저, 제가 올리는 영상 많으니까, 있으니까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라바치훈, 잼비 플러스, 슬즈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아유, 추천 감사합니다. 예, 즐겨찾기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또랑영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유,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게, 와. 좀 번개 좀 치지. 아유, 지금 구십일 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 어! 헐. 헐. 중복이 없네. 이게 처, 이, 지금, 지금 본주님이 지금 처음 하는 거라서 지금 처음, 처음 영변 도전이라서, 예. 아, 마일리지로. 아, 마일리지로 제작 좀 할까요? 잠깐만요. 어, 사냥꾼 라엘, 오, 이거 뭐, 이거, 이거 멋있다, 이거. 마일리지 제작할까요? 제작, 제작, 잠깐만요.
아크 변신 제, 아크 변신 카드 제작. 이거, 이거 두 장 해가지고 그러면 아크나이트 이거 그러면은 할까? 히포야? 이거 아크 변신으로 할까? 두 개? 살까? 아, 그래도 중복 세 장이에요? 아. 어어어, 어, 알았어, 히포야. 와. 와, 진짜. 어. 야. 아. 와, 영웅 한 번에 도전해본다고? 와. 아, 진짜 이거. 아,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영변을 처음 해가지고, 예, 아, 제가 좀, 여러분들 지금, 어, 히포야, 어. 그치, 아, 그치. 앞에 것들 중요하지 않지. 이번에 중요하다고? 어, 네, 본주님.